안녕하십니까, 교육감님.
예, 반갑습니다.
예, 예천 호명초등학교 학부모 김진경이라고 합니다. 코로나19로 대면 수업보다 원격 수업이 더 많아지면서 학생들의 학력 저하가 우려되어 불안합니다. 이에 대한 대책을 알고 싶습니다.
예, 실제로 원격 수업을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충분한 이런 원격 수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추지 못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교육 격차가 더 심해지고 있다는 이런 언론의 보도도 나오고 학부모님 걱정도 많으실 겁니다.
네,
그래서 2학기부터는 우리가 그동안에 집단 우리 그 지역사회 감염이 없었기 때문에 전체 모든 학생들 등교를 하는 쪽으로 이렇게 지금 적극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.
네,
그래서 아무래도 그 원격 수업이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아이들 학교 나와서 좀 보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고요.
네,
그 다음에 여름 방학을 이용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, 먼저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을 위한 튼튼 교실이 177개 우리가 교실을 운영하고 있고, 또 두드림 학교라고 이런 기초학력뿐만 아니라 기초학력이 부족한 것이 사실은 그냥 공부라는 요인 그 하나뿐만 아니고 정서적인 문제라든지 다른 요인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복합적으로 아이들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지금 두드림 학교를 230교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, 또 4개 권역의 학습 클리닉을 우리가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170명의 코칭단이 있습니다.
네,
이분들이 또 현장에 나가서 지도를 하고 있고, 또 학력 향상 컨설팅 할 수 있는 분들이 또 146명이 있습니다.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고, 이제 학기 말이 되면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과연 그 학년의 그 교과의 핵심 지식을 알고 있는가를 평가할 수 있는 온라인 평가를 합니다.
네,
그래서 학업 성취 인정제를 원래 처음 도입했습니다.
네,
초등학교 3학년부터 중3까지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과학을 해서 온라인으로 시험을 칩니다. 시험을 치면 우리가 그 기준점을 통과하면 인증서를 온라인으로 씁니다. 만약에 통과하지 못한 학생이 있으면 온라인으로 먼저 보증 수업을 하고, 그것도 안 되면 앞서 말씀드린 그런 코칭단이 직접 찾아가서 지도를 해서 핵심적인 우리 지식은 반드시 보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
네, 이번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선생님과 학생들의 그 수업의 힘과 중요성에 대해 실감할 수 있었거든요. 교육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이들 집에 있는 동안 힘 많이 들었죠?
네, <laughs>
학교가 참 고마운 생각이 들죠.
맞습니다.
<laughs> 예. 이번에 막 학교가 귀하고 친구가 귀하고 막 이런 걸 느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. 그 대신에 학교에서는 참 선생님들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
네,
왜냐하면 방역도 해야 되고 또 처음 하는 온라인 수업도 진행해야 되고 또 우리 아이들 뭐 교과서도 드라이브 스루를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습니다.
네,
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바쁘게 지낸 덕분에 우리가 상당히 좀 흔들림 없이 1학기를 지내왔다.
네,
다행스럽다.
네, 맞습니다.
학교 감염 한 명도 없었거든요.
네,
그런 생각을 하고 2학기에는 우리 선생님들의 이러한 그 어려운 점을 좀 감안해서 선생님들이 아이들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보조 인력을 우리가 학교에 지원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외에도 뭐 우리 노트북 지원이라든지 원격 수업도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 오늘 교육감님의 말씀을 통해서 학력저하에 대한 불안감이 어느 정도 해소되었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 교육감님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